1단계 쳐가지고 랭크 초기화를 한번 시켜줄게요. 그러면 이제 바디프레스 위력 정도는 가볍게 넘길 수 있으니까 바디프레스 견뎌주고. 가볍진 않네. 문포스 맞고 콩 떨어지진 않겠지?
콩 떨어지진 않겠지?
아씨 진짜! 아 정말 망게임이야! 진짜 이런 게 어딨어. 견뎌 제발. 하지마 이 나쁜 놈아. 먹밥이네. 이거 진짜 싱글 파티인가 보다. 꽁먹 우승! <laughs> 야 날먹이다! 신난다 날먹이다.
A few moments later.
이번 턴 살짝 애매해졌는데 이거? 설마 저거 자기 과신이야? 자기 과신이면 살짝 꼬이는데? 야 뭐야 급소 뭐야? 어? 잠깐만. 어? 아, 안돼! 안돼! <laughs> 졌어! 아, 싱글 니가 이겼다. 뭐지, 이 땅. 뭐야, 이거? 이 친구 왜 이렇게 나왔어? 로토무 다이맥스? 거코? 뭐야, 왜 이렇게 빨라, 너! 저기요. 스피드. <laughs> 풀보정이야? 스피드 풀보정! 와, 젠장. 아니. 스피드 풀보정 갖고. 다이록으로 이제 특방 올리고 한 번에 몰아칠. 이씨. 근데 차라리 괜찮을 수도 있어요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안 괜찮네. 개세네. 딜 뭐야? 역겹네. 생구 뭐냐? <laughs> 생구는 또 뭐야? 이 거대 커플 이거 뭐야 이거?
아니 근데 솔직히 라프라스 마휘핑 빼는 거는 상대 조합을 보면서 해야지 그거를 그냥 하기가 조금 그런데. 좋아요. 해볼게요. 해보자. 안 될 것 같아. 안 돼! 안 돼. 안 돼, 어흥염. 위협 반사당한다, 이제. 모르겠네, 진짜. 아, 왜 이렇게 단단해. 화상이나 걸려. 오! 어? 아! <laughs> 아! 야, 무슨 암흑강호가 저런 걸 써! 아, 제발 고릴타라고 해줘. 어? 고릴타다. 어, 잠깐만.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이씨! 쟤 왜 속이다. 아, 맞다. 쟤 속이다 배우지. 아! 뒷목이야. 아. 분화? 그냥 분화, 깡분화 쓰네? 어흥형한테 단 조금의 딜도 들어가지 않았다. 이제 이상해꽃이 방어를 써도 문제도 없고 안 써도 문제가 돼. 이상의 꽃한테. 방어 안 썼다. 게임 끝. 아, 어흥염 치네. 어, 뭐야! 아! 아니, 진짜. 여기서 다이월로 한번 지키고. 아, 이걸 오겸을 여기다가 꽂아? 도수. 뭐야! 아니, 이게 좀 정도라는 게 있어야지. 아니, 진짜.
게임 아니야. 게임 아니야 이거. 이런 게 게임일 리. 오겸 너무 세. 아니 오겸 진짜. 아니 어흥염, 내가 어흥염 어디 갔어? 이상하네. 어흥염이 있었는데 분명. 나 왜 게임을 3마리로 하고 있지? 아, 4대3은 반칙이잖아. 아휴, 아니 또 어디가. 진짜 더러워 죽겠다 진짜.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까지 더러울 수가 있지? 넌 왜 안 죽는 거야 이거? 아니 왜 안 죽는 거야? 와, 독도 걸리고, 야, 독도 걸리고 그냥 다 걸려라 다. 오겸도 걸리고 독도 걸리고 마비도 걸리고 절단도 걸리고. 마스터볼을 안 보내려고 환장을 하는 거고 환장을 해. 이런 게임을 하고 있었지 내가. 평소에도 이런 게임을 했어 내가. 이딴 게임을 20년을 넘게 하다니. <laughs> 거다이리자몽. 아, 이렇게? 아, 이게 뭐야. <laughs> 아, 이렇게 쓰는구나. 와, 맞네. 아, 깜깜이가 저게 되는 포켓몬인데. 아,
Double kill.
<laughs> 아, 와, 행복하다. 누가 화를 내요. 행복하고. 행복해 죽겠네. 와, 세상 진짜 행복하다. 너무 드라마틱하지 않아요? 이러니까 인생을 살 맛이 나는 거야. 이렇게 예측 불가능한 일들이 넘쳐나는데 어떻게 즐겁지 않을 수가 있어. 안 그래요?
12 seconds later.
이거 뭐 깨뿔 두 대 맞으면은 전투 불능 돼가지고 그냥 그대로 녹아내리겠구만. 근데 뭐 뒤에 남은 거 뭐 노보총 뭐 이런 거 나오겠지. 거봐, 이럴 때만 어? 이럴 때는 좀 내 말 돌려서 나오라고. 왜 이럴 땐 flag 안 세우냐 진짜? 어이가 없네. 왜 평소에는 flag고 이거는 flag가 아니냐고. <laughs> 너무 잔인해. <laughs>